자, 이번 영상은 종목 분석 영상이고요. 첫 번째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이십사 년 체코 우선 협상 사업자 선정과 이십육 년에 폴란드 원전 수주 계약 성공 시 대형 원전 주기기 관련 수주 금액이 이십삼 년에는 어, 이조 팔천억 정도, 이십오 년도에는 오조 칠천억, 이십육 년에는 사조 원에 육박하고 이십칠 년에는 오조 원 정도, 이렇게, 어, 좀 연도마다 뭐 등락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사, 어, 사조 이상 들어온다라는 거죠. 올해를 제외, 작년을 제외하고. 그리고 소형, 어, 원전 모듈 같은 경우에 소재, 그 다음에 주계기 관련 수주 금액이 여기도 조금씩은 증가하고 있다. 그리고 최근 동사는, 어, 가스터빈 이쪽에서 수주 금액을 높였고요. 네, 그래서 이쪽에 사업 호조를 좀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구조조정을 마무리하고 올해부터 영업이익을 이천오백억대, 영업이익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로, 어, 할 것이다. 이십오 년 이후에는 정상마진 수주 물량 매출 증가로 인해서, 그리고 매출 원전에서 확대되는 것을 통해서 수익성 개선을 본격화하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원전과 가스터빈 같은 경우 이십칠 년에 네, 매출액 팔조 원, 거의 구조 원 가깝게 맞춘다고 하고 영업이익률은 팔 점 육 퍼센트 달성할 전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또 두산 자체적으로 좀 사업 재편 구조를 좀 빠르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도 두산 에너빌리티도, 어, 살려보려는 노력을 하겠죠. 여러 가지로. 네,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국 쪽에서 네, 또 여러 가지 또 같이, 어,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뭐 엄청나겠죠. 그래서 일봉, 주봉상으로 이미 올라갔고 월봉상으로도 과거에 그 원전 얘기가 나왔었을 때, 네, 그때만큼 이미 좀 올라갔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이미 보유한 자의 영역이라고 저는 여겨집니다. 십삼조 삼천억 정도. 네, 그래서 이미 수, 뭐 물량도 몰렸고 이래서 저는 네, 그리고 두산이 뭐 전에부터 말씀드렸지만 수소도 할 수 있고요, 풍력도 할 수 있고요, 그 다음에 원전도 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도 에너빌리티 바꾼 거잖아요. 그랬다시피 네, 여러분들도 좀 좋은 종목 여러 가지 부분에서 모멘텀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을 네, 미리, 어, 정보를 취하신 다음에 네, 적정 가격에 망설이지 마시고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대-, 다른 뭐 종목 분석 영향이라든 영상이라든지 또 M경제 뉴스라든지 다양한 종목들에 대해서, 어, 영상 소개하고 있으니까, 종목 소개하고 있으니까 네, 한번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우진입니다. 아, 우진도 마찬가지죠. 원전 쪽 사업을 하고 있고 국내 사 대 계측 국산화 사업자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아, 온도 센서와 계측 사업 오십이 퍼센트, 원전, 원자력 사업 삼십팔 퍼센트, 플랜트 사업이 십 퍼센트 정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반도체 경기와 연관이 있고요. 네, 자회사 우진 엔텍을 통해서 사업을 영위 중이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교체 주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제품마다 다르고 다르긴 한데요. 네, 어쨌든 소모성이라는 거, 그 다음에 가동 시에 이제 계측기 교체 주기가 빨라져서 네, 이것이 좀 땡겨진다라고 합니다. 자, 원자력 가동률 같은 경우에 음, 탈원전 이전에 팔십 퍼센트대 가동 회복을 할 것이고, 또 주요 교체 품목 같은 경우가 사십오 개, 사, 육십이 개 정도 설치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원전 두 기당 육십억 정도 매출이 발생할 것이고, 어, 최근에 이제 상업 운전, 어, 개시를 앞두고 있는 것들에 따라서 또 새로운 수혜가 기대가 된다. 그리고 올해 원자력 매출만 오백육십억, 그 다음에 온도 센서와 계측 사업에서 칠백억 정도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반도체 경기 부진은 이제 끝나가잖아요. 네, 그래서 소폭의 매출 역성장이라고 하고 있는데 저는 매-, 이게 반대로 좋아지지 않았나요? 반도체? 여기만 안 좋아졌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, 네, 뭐 원전도 가고 있고 반도체 사업도 괜찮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. 네, 그래서 주가는 이미 연초 대비 많이 올라왔고 또 시가총액이 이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, 어, 굳이 이렇게 조금 약한 종목을 좀 고점에 잡았다가 괜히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네, 우선은 피해가는 걸로, 네, 이렇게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비에이치아이입니다. 여기도 뭐 마찬가지, 어, 사업군들인데요. 우선 보일러, 기타, 어, 여기도 조금 비중이 있지만 대부분의 매출 비중은 에이치알에스지입니다. 에너지 안보에 따라서 화력발전소와 원자력발전소 투자가 진행됨에 따라서 동사의 수혜가 예상이 된다. 어, 수주에서 매출까지 소요되는 것은 원자력이 삼, 사 년, 그 다음에 에이치알에스알, 그 다음에 보일러는 일 년 정도? 네, 길어봐야 일 년 반 정도라고 합니다. 자, 한국형 미국 원자력 모형에 대해 두 기가, 어, 비에이치아이가 수주 가능한 수주 금액이 천오백억 정도, 원자력 사업자 선정 이후에 일, 이 년 이내에 주기기 수주가 이뤄진 후에 보조기기 수주로 이뤄진다고 합니다. 이십사 년은 신한울 삼, 사, 오 기 건설 재개에 따라서, 그리고 또 체코 쪽에서도 프로젝트 수주가 기대가 된다. 이십오, 이십육 년에도 폴란드 국내 이쪽에서의 연간 단위로 계단식으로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, 에이치알에스지 같은 게 오천억 정도, 보일러 천억, 그다음에 원자력 천오백 정도 내외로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. 수주를. 가스플랜트 투자 호조 수혜를 예상하고 있다고 하고요. 네, 그렇게 한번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많이 성장을 하고 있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본다면은 우진보다는 비에이치아이가 나을 거라 생각하는데, 여기도 주가가 이미 좀 많이 올라간 것 같긴 하거든요. 시가총액 삼천억 정도 근처, 주봉상으로는 좀 내려오긴 했네요. 그래도 월봉상으로 보면 이미 네, 우상향이 진행된 상황이라서 네, 좀 가진 자의 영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뭐 올라가려면 팍팍 올라갈 수 있겠죠. 어, 거의 매일이 신고가네요. 여기는. 지금 최근에 좀 떨어진 거 빼고. 최근에 왜 떨어졌을까요? 칠월달 처음에 계약 해지를 당했군요. 음, 음, 왜 된지는 모르겠지만, 음, 어쨌든 그랬고, 네, 마지막은 대우건설. 여기도 이제, 어, 코리아 원팀에 소속되어 있기도 하고, 뭐 건설 부분도 있기도 하고 해서 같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매출액 이조 원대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천이백억대 정도 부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.
주택 분양 축소와 토목 플랜트 추가 수주 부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감소한 흐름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당분기 영업이익은 이 분기 베트남 티에이치티 이익 반영에 따라서 기저효과, 그 다음에 높아진 주택과 건축 원가율 레벨이 이어지면서 전년 동기 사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체코, 폴란드 원전, 그 다음에 투르크메니스탄 요소, 암모니아 플랜트 수주 기대감 있는 상태고, 팀코리아 시공사로 참여한 체코, 현재 프랑스 전력공사와 경합 중이고, 네, 이십오 년도에, 어, 수주만 해낸다면 조 단위의 수주 성과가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육천구백 세대를, 어, 분양을 했고, 네, 연간 이만 대 정도는 아직은 유효할 것이다. 네, 그래서 사실 건설이 살아나기 전에, 어, 원전이 좀 먼저 기반을 닦아주면은 좀 기다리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, 나이지리아, 이라크 쪽에서 이십오 년 준공 시기이고, 리비아, 모잠비크 쪽에서 매출화 지연되고 있고, 어, 해외 수주 점차 축소되고 있고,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뉴스들이 좀 많은데, 이게 원전 수주부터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반등을 그려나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시가총액은 일조 원 넘고요. 근데 최근에 반등을 세게 했네요. 최근에, 최근에 그렇게 할 만한 뉴스가 있었을까요? 네, 뭐 딱히 그런 건 없어 보이는데, 뭐 보고서 나온 내용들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일단 원전이 올라가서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고, 하지만 이제 원전 관련 건택, 건설, 어, 관련해서, 어, 종목이 가장 낮은 거는 뭐 대우건설이지 않나 싶긴 합니다. 네, 뭐 현대건설도 있기는 하죠. 현대건설도 네, 최근에 많이 뭐 내려오긴 했습니다. 음, 그래서 대우건설 같은 팀 코리아다 보니까 저는 대우건설 살 바에는 네, 현대건설 사는 게 낫지 않을까. 시총도 높고, 네, 대기업 소속되어 있고, 네, 주가도 네, 대우건설보다는 고점 대비 낮아져 있는 상태니까, 네, 같은 골자를 영위하고 있다면 저는 현대건설이 더 맞는 선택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. 네, 여러분들, 어, 수익, 어, 모두 모두 잘 거두시기 바라겠고, 꼭 수익 나신 분들은, 어, 멤버십 가입 한 달이라도 좋으니까 한번 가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끝.